하나님과 교제함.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할 때 하나님과 마음이 연결되고 친밀함이 깊어집니다. 이. 평안과 위로를 얻음. 기도할 때 불안, 두려움, 분노 같은 감정이 가라앉고 하나님의 평안 빌립보서 사십육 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삼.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됨. 기도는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듣고 깨닫는 시간이기도 합니다. 때로 기도하는 중에 방향이나 결정을 받게 됩니다. 사. 변화가 일어남. 기도는 상황이 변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변화됩니다. 기도하면서 내 성품 겸손, 인내, 사랑이 다듬어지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됩니다. 오. 응답을 받음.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때로는 예, 아니오, 기다려라로 응답하십니다. 원하던 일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더 좋은 길로 이끄시기도 하고 기다림 속에서 성장시키기도 하십니다. 육. 영적 전쟁에서 승리함. 기도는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 에베소서 육백십이에서 싸우는 무기입니다. 기도할 때 사탄의 공격을 이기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